안녕하십니까. 송사석 진도광 스님입니다. 오늘은 무속인 퇴송퇴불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요즘에는 퇴송퇴불을 많이들 하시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본인들이 본인들 발등을 찍은 겁니다. 나이 먹은 보살이나 또 오랜 보살이나 나이 안 먹은 대동 제자보살들이나 전부 다 자기 발등 자기가 찍었습니다. 유튜브에 전부 그냥 막 올려놓고 자기가 최고라고 유튜버다라고 대본 주고 각본 주고서 전부 찍어서 아주 영업한 거 마냥 다 해놓고서 실질적으로 가보면은 그렇지가 않다고들 전부 갔다 온 분들이 말씀을 하고, 실질적으로다가 그렇게 영업한 분들이 없습니다. 주변에 봐도 또 제가 지금껏 무속인들이 일할 적마다 불러서 가서 해보았지만 모든 게 뒤로 알려주고 그 집이 무슨 조상이 이렇게 이렇게 죽었더라, 무슨 조상이 이렇게 있다, 이런 식으로다가 다 알아와서 알려주고 그 다음에는 그거를 공수하고 덜 주는 그러한 기억이 많습니다. 그래서 신뢰를 모든 걸 다 잃었습니다, 보살들이. 그리고 시국도 시국이고 아예 다니질 않습니다. 보살집에는. 인터넷 들어가고 유튜브 올라가면 거기 다 있습니다. 1년 운세도 나오고 한 달 운세, 매일 일일 운세도 나오고 그렇습니다. 돈 안 내고 얼마든지 볼 수 있는 사이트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본인들이 본인들 발등 찍은 겁니다. 옛날에는 무당천국 같은 그러한 시절이 있어서 아주 기라성같이 그죠? 잘 불린다, 잘 나간다 해고서 그냥 신당을 어마어마하게 무슨 임금님 궁전 모양 해놓고 또 불상은 있는 불상 없는 불상 다 사다 모셔놓고 아주 탱화도 어마어마하게 모셔놓고 그래고서들 갔습니다마는 이제는 그렇게 가는 게 아닙니다.
처음서부터 글무늬로 모시든지, 예? 간단하게 쪽탱화로 모시든지 하고 갔어야지. 어떻게 전부 다가 애동이나 어제 받은 사람이나 아니면은 오늘 받는 사람이나 전부 다가 불상을 모셔줍니까? 부처님을 왜 모셔줍니까? 예? 불상을 모셔줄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스님도 아니고 보살들이, 예? 자기들 선대 조상님을 모시고 가는 분들인데 뭐 부처님을 모시고 관세음보살, 지장보살, 아미타 뭐 전부 다 갖다 모셔놓고서, 예? 그래갖고 불리겠습니까? 신령님을 모시고 가시는 분들은 신령님만 모시고 가셔야 되는 거예요. 괜히 남들 보기에 허세를 부리느라고, 예? 남들 보여주기 위한 그러한 것뿐이 안 됩니다. 영어면 그 무속인들 뭐 개중에 있겠습니다만은 솔직한 얘기로다가 10,000명에 하나꼴이나 있을까? 거의 다 입만 벌리면은 8, 90%가 다, 예? 사짜요, 사짜. 진짜로다가. 왜 그렇게 됐습니까? 낚시바늘 하나 던져놓고, 예? 물리면 그냥 낚아챌라고 다 돈으로 보고, 예? 진짜 저 자각해야 됩니다. 예. 오늘 테이블에 온 물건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징에다가 북에다가, 예? 목탁. 요즘에 스님들도 테이블 합니다. 스님이라고 안 하지 않습니다. 시주단에도 안 줘요. 신도가 있는 분들은 그나마 시천상 유지하면서 갈 수 있지만은 그렇지 않은 분들은 어림도 없습니다. 지금 뭐 유튜브나 아니면은 인터넷 방송에도 불교 방송에도 다, 예? 불교에 대해서 나오고 염불, 아침 예불, 새벽 예불, 사시예불, 저녁 예불 다 나옵니다. 경문행경문 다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절에도 안 갈라 그래요. 일반 불자님들이. 무속인들이 공부도 안 하고 뭐 귀신이 와서 뭐 다 줍니까? 신령이 다 줍니까? 그죠? 괜히 아니란 생각들 하지 마시고 테이블 퇴송하려면 절차를 벗어서 하시고 남들 못 살게 하지 말고 올바른 신령 모시고 올바르게 갈 수 있게끔들 해주셔요. 그 업보를 어떻게 받으시려고 합니까? 자, 전부 다들 마음들 내려놓으시고 부처님 법으로다가 참회하면서 가십시오. 예. 퇴불 퇴송은 아무렇게나 하는 게 아닙니다. 절차를 밟아서 하시고 아무쪼록 참회 많이 하시면서 자손들 후손들 위해서도 참회 많이 하십시오. 부처님 법으로 가시면서 오계라도 지키면서 가시고 부디 성불하시기를 빌고 모두들 2024년도에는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모두 건강하십시오. 나무 관세음보살.